안녕하세요, 멍멍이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먹방 컨셉이 아니라 제가 자주 질문을 받았던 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저는 현재 함부르크 의대에 다니고 있고, 의대 들어가기 전에 그리고 의대 들어오고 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이제 독일의 의대가 들어오기 위해서 굉장히 정보가 부족해서 저한테 굉장히 많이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연락이 오는데, 제가 일일이 답변하지도 못했고 답변하더라도 가끔 부족한 경우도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독일 의대는 총 육 년이고 인턴까지 포함해서 육 년 반 정도 걸립니다. 학교마다 커리큘럼이 달라서 육 년에서 육 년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레지던트까지 해서 십 년, 십일 년. 굉장히 길죠? 만약 한국에 계시면 독일 의대 유학을 하고 싶으시면은 아직 고등학생이시거나 시간이 있으시면은 꼭 어학원을 다니셔서 미리 어학을 빨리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나이는 어릴수록 언어 습득하는 데 유리함이 있기 때문에 빠르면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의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Studienkolleg 아니면은 Propädeutikum, 둘 중에 하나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학성적, 세 번째는 TestDaF, 네 번째는 간호실습입니다. 그럼 첫 번째 Studienkolleg이랑 Propädeutikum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문과로 이렇게 수능을 받거나 수능 성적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Studienkolleg을 지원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Studienkolleg에서 배운 내용은 고등학교 십 학년이 아니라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과정이라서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고, 물론 독일어로 다 배우기 때문에 굉장히 단어들을 많이 외워야 됩니다. 저도 음, Studienkolleg을 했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Studienkolleg을 했었는데 자기 성적보다 더 좋게 받아서 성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Studienkolleg을 하게 되면 성적이 어떻게 계산되냐면 원래 성적 플러스 Studienkolleg 성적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Propädeutikum인데, 얼마 전까지 어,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 입학시험이 있었는데 굉장히 좋았던 거는 수능 성적이 거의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은 수능 성적 플러스 Studienkolleg 나누기 이, 그 성적이 오십 퍼센트고 정확하게 말하면 오십일 퍼센트, 그리고 Propädeutikum 마지막에 그 입학시험을 치는데 그게 사십구 퍼센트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성적이 이제 최종 성적이 되는데, 그러면은 원래 가지고 있던 성적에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니 독일에서 Studienkolleg Propädeutikum 하게 되면은 열심히 하면 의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의대보다는 치대가 수월하니 참 많은 사람들이 이 시험을 많이 봤었는데요. 이 문제가 뭐냐면은 뽑는 인원수가 정해지다 보니, 그리고 그 시험을 치는 사람들이 성적이 애매하다 보니 매년 매년 치다가 부작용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재수, 삼수, 사수, 오수 하다가 올해부터는 입학시험이 없어졌습니다. 아쉽게도. 함부르크나 이제 드레스덴이나 여러 대학에서 이제 Propädeutikum을 아직 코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지원해서 한 학기를 들은 후 마지막에 시험을 보는데 그 예비자 과정을 밟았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보너스 점수를 주기 때문에 꼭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다음은 어학 성적인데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데사나 이제 TestDaF를 보는데 데사는 최소 이, 그러니까 이, 노트 성적 이를 받아야 되고 TestDaF는 사 곱하기 사, 그러니까 네 개 영역에서 최소한 사 점을 받아서 최소한 십육 점이 돼야 되는데 이건 정말 최소 요건입니다. 제가 다니는 함부르크 의대에서 데사 삼, 삼, 삼이나 아니면 TestDaF를 최소 십팔 점에서 이십 점까지 받으면은 보너스 점수를 받기 때문에 이 테스, 데사 삼이나 TestDaF가 없으면은 들어갈 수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학 최소 요건이 충족됐다고 거기서 어학을 멈추지 마시고 최고점을 받을 수 있도록 계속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단 시간이 있으면요. 성적이 월등히 좋거나 이러신 분들은 제가 제외하는 이유는 그렇게 성적이 좋으신 분들은 한국에서 의대 가고도 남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TestDaF에 관련한 어, 영상인데 한국말로 하면 적성검사예요. 네 영역이 있는데 문과 쪽 있고 이과 쪽도 있고 사회학 쪽 있고 의치대 쪽이 있는데 경제학과나 파이낸스 쪽이나 좀 유명한 학과들을 이제 들어가려면은 이 시험을 꼭 봐야 됩니다. 의치대, 약대 같은 경우에는 이 시험이 없이는 지원이 불가능한 학교가 굉장히 많아지는 추세이고 일정 점수 이상을 획득하지 않으면은 지원하는 대학에서 걸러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TestDaF를 어학하는 동안 여러 번 치는 것을 권장하고 제 경험상 치면 칠수록 점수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다른 분들 이제 TestDaF를 치는 성적을 봤는데 한국인들이 워낙 공부를 안 해도 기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간호 실습에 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일 차 국가고시 전까지 이제 삼 개월 실습을 해야 국가고시를 볼 수 있는데 왜 대학 들어가기 전에 하는 것을 추천하냐면 대학 들어가고 나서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방학에 또 이제 실습이 따로 이렇게 정해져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때 제때 시험을 붙지 못해서 방학 내내 공부해서 제시를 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언어 배울 때 간호 실습을 했는데 매일매일 독일어를 말해야 되는 상황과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매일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것을 받아 적었고 집에 가서 단어 정리를 한 후에 외웠습니다. 실습을 하는 동안 굉장히 독일어가 많이 늘었습니다. 왜냐하면 독일 어학원에서는 발표를 안 해도 그만 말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실력이 느는 것이 빠르진 않는데 병원에서는 간호사들 지시 아래 이것저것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병원마다 다르지만 제가 실습했던 병원에서는 굉장히 많은 일을 시켰기 때문에, 그리고 음, 간호 실습을 해서 보너스 점수를 얻는 것은 거의 독일인들에게 해당하는 것이지 외국 학생한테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가끔 외국인한테도 이제 보너스 점수를 주는 대학교가 있긴 한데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의대 가기 위해서 총 필요한 성적 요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독일 대학은 매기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분은 성적이 나쁜데 들어갈 수도 있는 케이스가 있고, 저분은 성적이 좋은데도 못 들어가는 케이스가 있는 게 아마 이런 충족 요건들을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몇몇 대학에서는 자소서를 굉장히 꼼꼼히 보는데요. 자소서는 한 번은 이제 제대로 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거는 저만의 팁이랄까, 대학교 이름만 바꾸고 나서 모든 내용은 비슷해도 됩니다. 시스템마다 이제 다르게 조금 써야 되긴 하지만 기본적인 동기부여 같은 거는 상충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대학마다 조금 조금씩만 바꾸면 됩니다. 대학마다 자소서를 다 쓰게 되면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대학 지원할 때 이렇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